고라니께서 아몰랑에 도전장을 내밀어서 이렇게 또 깊은 산속까지 찾아오게 됐습니다. <laughs> 고라니가 덤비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좀 있으면 퍼질 거예요, 이제.
아, 갤로퍼를 어떻게 타야 되는지 이제 이제 아는구만.
앞에서 가는 걸 봤잖아요.
진짜 네가 운전을 애지간히 못하긴 하나 봐.
오 볼트가 나갔어. 유리창도 다 깨졌어, 이거.
후진 후진 후진해 후진. 아, 스프링 빠졌다. 에, 그 좌수 어, 저? 아니 아니야. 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어, 됐어 됐어 됐어. 과도한 휠 트러블로 형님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이 리프로 떠가지고 넣어야 돼요? 오케이, 이제 가지고 와.
빨리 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형님 위험한 건 형님 고라니 시키세요.
어?
들어갔어요?
어떻게 내려요?
어. 야, 잘 내려. <laughs> 따다다다. 어, 내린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개 걸렸대 또 밑에는. 완전 걸렸네. 완전 걸렸어.
You what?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좋다. 롤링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아도라 챕터 원. 돌을 넘는 것이 아니고 밟는 것이다.
아, 오케이, 좋아요.
네.
<laughs>
가면서 천천히 또 알려드릴게요.
예.
자, 가자고요, 이제.
<laughs> 아몰랑이 나가신다. <laughs> 보세요.
안 알려줘. 코드라이버 없어.
<laughs> 사모 앞뒤락에 로우 티신 이런 거 알려주는 거 아니잖아요.
발가락만 이렇게.
아, 발가락만 살짝 살짝, 그죠? 아, 미끄러, 미끄러졌다, 미끄러졌다. 어, 좋다. 어! 어, 형님 안 알려줘도 잘 오는데요? <laughs> 야, 진짜 차빨이다. <laughs>
Let's get it.
아, 죄송한데 이제 어떡하지? <laughs>
오, 형님 살짝 후진, 살짝 후진.
너도 저렇게 했어.
아, 저는 타이어 컸잖아요.
너도 저렇게 했어.
너도 저렇게 했어. 아도라 오프로드 챕터 투. 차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된다.
똑같이 했어, 똑같이.
어, 똑같이 네가 저랬어.
똑같이.
어, 좋아, 좋아. 그대로 밀어, 그대로 밀어.
밀어요, 밀어.
아, 미끄러졌다. 안 돼, 안 돼. 미끄러졌다.
오케이.
좋았어.
오, 바로 자리 잡았다.
어. 아.
바디가
자, 랭글러.
랭글러는 이렇게
이렇게 타야지 이러는데 미끄러지네.
뭐라? 아이고!
아유, 다리, 아니, 다리가 완전
어, 좋아. 시동. 형님 뭐예요? 퍼포먼스예요? <laughs>
쉬어야 돼, 그냥
어? 스프링 또 빠질까봐? 조수석 쪽으로 더 붙어야 될 것 같아, 형님. 예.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써야 되네.
<laughs>
빨라졌다.
예, 그냥 가. 갈 수 있어. 그렇지. 이제 운전을 어떻게 하는지 아, 아는구만. 아, 아무나 그냥 쉽게 가지. <laughs> 어, 스프링 또 빠질라고 한다.
여기서 포인트가 많이 틀려, 여기서.
스프링 빠지, 빠질라고 한다.
이거 봐. 바로.
아, 뭐가 나간 거지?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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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샤프트. 뒤에 샤프트 떨어졌어. 샤프트.
스타비아는 나갔어요.
윈치 타임.
윈치 타임. 자, 아도라 그 오프로드 챕터 쓰리 안 될 땐 땡겨라.
챕터 쓰리. 아. <laughs> 자, 현재 상황은 이제 랭글러 숫자 베어링 아웃으로 뒤로 빠지고 이제 갤로퍼들이 선두 쓰겠습니다. 자, 뒤로 아웃. 자, 어떨길래 다시 또 일 번 자신 있어요?
아이, 김선 형님 일 번 타라 그래요.
<laughs> 삼 호가 일 번 가야지. 일 번 자신 없어?
아도라 챕터 사 삼 호의 로티씨는 선두다.
아. <laughs> 자, 고라니 선수 입장.
왼쪽, 오른쪽, 어디?
고라니.
아이고, 랭글러 코스로 들어갑니다.
<laughs> 천천히 천천히 스무스하게. 그렇지, 뭐 별거 아니야. 가. 그렇지. 어, 천천히. 봐봐 형님 존나 쉽잖아. <laughs>
여기가 문제야.
자, 후진했다가 후진했다가 후진했다가.
이쪽으로 와야 돼.
어, 그렇게, 어, 그렇게.
이쪽을 아예 가다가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이쪽도 힘들어 저거.
내려서 앞에 상하고 여기서 봐, 네가. 어, 고라니 좋아, 좋아. 어. 야, 씨야 넘어간다. 야, 왔어, 왔어. 야, <laughs> 아몰라, 세계 일 번이다. <laughs>
아, 제가 길 내놨는데 왜, 왜 못 와요?
안돼, 안돼, 후진, 후진, 후진. 앞에 큰 바위가 지금 다 후진. 하프레이스네, 하프레이스.
허브 나는 거 같아.
바퀴가 돌려버리잖아.
어쩔 수 없이 저기는 땡겨야 되네.
바퀴가 돌려버리면
야, 앞에 형님들 가는 거 잘 보고 잘 쫓아가. 겉멋만 들어가지고 밟아 새끼지 말고. <laughs> 어, 쩐다, 쩔어. 여기로 올라간대, 여기를. 여긴 길을 잘 알아야겠네. 분명히 밀어버리네. 야. 오케이, 좋다. 우와. 형님 잠깐 기다려주세요. 저 꼬맹이 못 오면 데리고 가야 돼요. <laughs> 어. 뭐 저기. 자, 이제부터 너의 타임이야, 호란이. 에, 에.
밑에 물속에 돌이
좋아 좋아.
잡으시구만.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다. 오케이, good. 어, 저, 아, 표정 재수없어. <laughs> 야, 올라가는 거 진짜 개멋있어. 어, 앞뒤라기 로우 티씨 삼 타이어 삼 호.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아이고, 타이어 파스! 타이어 파스 났어, 결국에. <laughs> 차에 터보 달았어? <laughs> 아.
뉴레브 터진 소리야, 뉴레브.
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타이어 옆에 먹었어. 여기.
뭐 스페어 있잖아요.
어, 수표 빨리 교체! 빨리 발빠른 교체! 타이어 터, 터질 거라 근데 진짜 터졌어. <laughs> 이제 알겠냐? <laughs> 이제 여기서 하나 더 털리면 이제 끝나는 거야.
아, 원래 이런 타이어예요. 그럼 뭐 이제
<laughs> 아우, 타이어 좋네. 타이어 좋아. 뭐 샀다고 되게 자랑하던데 장비? 이것저것 샀다고?
아니 팔병이 뜯어준다고 거기다 두고 왔다고요. 하이, 한 번 더.
오케이! <laughs> 야, 눈 진짜 많이 온다. 형님 어디로 올라가? 여기? 어, 이거 올라간다고? 이거 되게 빡세 보이는데? 눈이 와가지고 미끄러워서. 야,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어우, 좋아. 조수석으로 말면서, 조수석으로 말면서.
웃으면서 운전해.
야, 웃으면서 운전하라고. 싸우냐? <laughs>
항상 스페어 타이어는 하나씩.
어떻게 된 거야?
속상해요. 아, 나갈 때가 아닌데 나갔어.
<laughs> 유리창도 다 깨졌냐?
유리창도 다 깨졌어요 이거. 밑으로 내려갔어.
<laughs> 자, 밥 먹고 다시 시작된 이 차전. 얼굴이 하얗게 질렸네, 질렸어.
텐션 올리고!
자, 이 차전 시작했습니다. 이 차전. 어. 다시, 다시 올려야 돼. 어, 오케이, 좋다. 안 돼, 후진해서. 올라타! 그 바위를 올라타라고. 윈치, 윈치! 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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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치. 어, 네 실력이 거기까지야, 윈치. 자, 출발, 출발. 오케이, 좋다. 어. 야, 고라니 잘 간다. 왜, 왜 발을 떼냐? 할 수 있어? 그렇지. 발을 떼잖아, 지가. 어우, 요번에 오버엑셀. 후코. 형주 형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멋있어. <laughs> 스틱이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거 알지, 이거? <laughs> 어, 위험해, 위험해. 아. 야야야야야! 눈이 와가지고 지금 많이 미끄러워요, 지금. 어, 좋아. 어, 저도 쉽게 가는데? <laughs> 뭐가 다다다다다다 거리는데? 형님! 뭐 밑에 나간 것 같죠? 머플러?
바라겠네.
일 층에서 올린 다음에 돌리죠.
아, 거의 다 왔는데.
손으로 그게 빠지, 빠진다고?
갤로퍼랑 똑같은 거야.
갤로퍼도 손으로 하면 빠져요?
어. 테락하면 안 빠지지.
이거 손으로 빠면 빠진대.
음.
그거 부서진 거야, 형님?
예? 여기 유, 유볼트가 나갔어.
어.
이거 다시 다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예, 베어링만 갈면 돼요.
용접으로.
<laughs> 이 신형은 방식이 저 방식이 아니거든. 얘는 구형이라 유볼트로 잡아서 유볼트가 약해서 아... 끊어져 버려. 자, 이거를 바꾸려면 어.
한 번 가공해야 돼.
우리의 길은 끝나지 않았다.